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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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뭐 소음 때문에 안녕하세요.
아, 우리 시, 예, 그러면 이걸 소음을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언제 언제 드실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 오전에 좀 틀고 뭐 봐서 여기서 앞에 뭐 장애인 저분들 할 때나 이럴 땐 또 안 틀고 아까도 정의당 기, 기자회견 한다고 그래서 틀진 않고 그러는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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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 이게 딱 아침, 점심, 저녁 정해서 틀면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하는데 지금 계속 돌아가니까 여기 도서관, 국회 도서관에서도 그렇고 저기 안에서 이제 의원님들이나 뭐 보좌관들 이럴 때 너무 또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또 주변에서 또 신고가 들어와요.
근데 뭐 근데 소음 측정을 한번 해서 알려주세요. 그러면 소음 측정 기준이
지금 재봤는데 한 칠십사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그거를 제가 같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가지고 보세요, 선생님. 이게 근데 선생님 낮추면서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낮추고 왔다 갔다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냥 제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네. 그러면 연락처 하나만 알려주시면은 제가 저기서 이 정도면은 기준치 이하로 나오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봐서 높으면 확 줄여요.
그럼 오세요, 오세요.
제가 그냥 줄여야죠. 그건 맞는 거니까.
여기 하이트 김용태 선생님 아시죠?
예.
이분도 최소한의 그 룰이 있어가지고 아침 저녁만 틀거나 아니면 이게 딱 시간을 정해놓고 드시거든요.
예, 예.
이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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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뭐 저도 당연히 다른 거는 그렇게 하는데 시국이 그거를 할 시국은 아니잖아요. 사실 뭐 아침 저녁 그죠 그죠.
네, 주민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힘들어서 그래요.
예.
저기 저기 집회 시위하는 사람들 뭐 시끄럽다고 하니까
주민들 신고예요.
예, 집회 신고하는 사람들은 아니고 바, 반대인 사람들이지 않을까요?
일 인 시위자들, 일 인 시위자들.
<laughs>
그러니까 소음을 한번 시간을 정해서 틀고 뭐 이렇게 끄고 하면
한번 어디에요? 어, 어 측정하고 있어요.
저기 분사실 입구에서 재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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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한번 볼게요. 지금 배경소음 얼마 나왔어요?
배경소음을 못했어요.
그럼 배경소음을 측정을 하셔야죠.
여기가 배경소음가 한 육십삼, 이 정도 나와요. 차량 때문에. 그 감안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배경소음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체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선생님 그럼 끄셔야 돼요. 이거 완전 끄시면 배경소음 측정할게요.
음, 음.
지금 끄세요, 선생님.
예, 예. 배경소음 측정하고,
지금, 지금 끄시면 측정할게요, 배경소음.
그렇죠. 끄고 배경소음 끄고 해야 되니까.
예. 끄고 해야 저도 대충 어느 정도에 맞춰드려야지 되는지를 아니까. 예. 예, 정보과에서 뭐 이제 이거 못 틀게 하려고 뭐 이것저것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예, 뭐 정보과에서 이렇게 나와요. 소음 때문에 뭐 어쩐다 저쩐다 얘기하는데 저희 뭐 집회 안 해본 거 아니니까 원래 뭐 중복소음 측정이랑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중복소음 측정 이런 게 있어서 사실은 배경소음 측정을 지금 십 분 동안 할 거거든요. 예. 배경소음 측정하는 거 한 번도 못 보셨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배경소음 측정하는 거 한번 보러 갈까요, 같이? 예. 음, 배경소음 측정하는 거 한번 보러 가시죠, 같이. 예.
이제 뭐 집회 못하게 하는 거죠. 근데 합법적으로 못하게 하려고 이제 집시법 방해는 안 되게 하려고 뭐 이것저것 온갖 핑계 갖다가 대는 건데, 예, 뭐 그래요. 뭐 항상 정보관들은 뭐 어쩌고 뭐 이게 이래요 뭐 저래요. 지금도 뭐 칠십사 나온다 그러더니 뭐 말하는 거는 배경소음 측정도 안 해놓고 말도 안 되는 거 사실 저거 직권남용 한 거예요 좀 전에. 예, 여기 채증 다 돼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디서 배경소음 측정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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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건물하고 여기 국회 쪽에서 지, 지금 신고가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여기 쪽에서 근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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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는 안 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협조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또 그걸 먹이면서 저도 하고 싶진 않 아 저기 저기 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예, 예.
한번 제가 확인해. 네네. 배경소음 측정을 하는 건데, 예. 또 협조할 건 해야 되는 게 맞으니까 또 배경소음 측정하고 등가소음. 예. 근데 풍향계 이런 게 없나요 지금?
아유, 선생님. 지금은
풍향계랑 이런 게 다 있어야 등가소음을 측정하지. 사실 지금 이거는
선생님, 이거 선생님 저희가 선생님 뭘 어떻게 행정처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참고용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서 그런 거예요.
알아요. 에...
애초에 뭘 하려고 온 게 아니에요.
근데 아까 솔직히 칠십사라고 얘기하신 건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등가소음, 배경소음 측정하고 하는 게 원래 정상적인 절차잖아요.
선생님. 말씀드렸. 아니 그래서 선생님 저희가 행정처분 하러 온 게 아니라 참고사항 알려드리려고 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아니 알아요, 알아요. 예, 근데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언쟁을 하자는 게 아니라 저도 측정을 정확히 해서 저도 집회를 어기면서 하고 싶진 않아요.
선생님. 제대로 하러 온 게 아니라. 예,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도 지금 집회를 하시니까 중복소음은 원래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사실 그게 어려운 공간일 건데 아까 그 말씀을 하셔서 지금은 저 혼자 하고 있는 건 맞으니까 혹시라도 그걸 체크를 한번 해주시면 그 범위에서 제가 맞춰서 틀어요.
그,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안 돼, 안 되죠, 안 돼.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래요. 예,
저는 어디 가나 그냥 오셔서 측정 먼저 해줘라 그러고 트는 건데, 예, 협조를 해드리는데 무턱대고 민원이 들어왔으니까 줄여주세요 한다고 이 시국에 그냥 줄여, 줄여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음, 맞아요. 협조해 주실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저희 좀 말씀 부탁 좀 드리러 온 거예요.
예, 예, 그죠, 그죠.
왜냐면은 여기 주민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니까 계엄 이후로.
뭔지는 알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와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은데 훨씬 많아요, 진짜 뭐.
그래서 많죠, 많죠.
근데 그 분들은 반대겠죠. 반대인데 저 자리에서 틀어대니 자기들은 막고 싶은데 못 막으니 경찰서에 계속 연락해서 저거 왜 안 줄이냐 시끄럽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건 모르겠죠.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다른 데 가면 협조하고 주민들 때문에라도 아침에만 틀고 점심에 틀던지 안 틀던지 이렇게 하는데 지금 뭐 그렇게 막 다들 뭐 밤새고 좀 새벽 저 네 시 반까지 막 앞에서 국회 앞에 있다가 또 들어와서 뭐 한 세네 시간 자고 또 아침에 틀고 이래요. 근데 뭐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저도 그냥 내 몸 불살라라 그러고 저도 할 일 있고 바쁜 사람인데 안 그러겠습니까?
음.
그래서 저도 어떤 말씀인지 다 이해하니까 어차피 이게 중복 소음이라서 안 될 거 아는데 저도 최대한 좀 하면서 틀게요. 예, 예. 좀 뭐 어떤 말씀인지 충분히 알겠고, 예, 이해하니까 저도 저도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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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죠.
예. 저희도 뭐 일단 신고가 들어오고 이러면은 해야 될 우리 일이어서 그래서 그런 게 있어서 말씀드리러 온 거고.
예, 그럼요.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예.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설마 지금 이 시국에 상식적으로 이거 지금 탄핵 원하는 사람이 저거 틀어놨다고 아유 잘한다 이러지 저거 시끄러워 이럴 사람은 사실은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대쪽이라고 생각하는데 무조건 저거 와서 제 버스에도 막 때리고 가고 그래요. 예, 그럼요.
어, 진짜.
아유, 저 앞에서 틀면은 반대편에도 막 소리 지르고 막. 근데 그거야 제가 충돌할 일이 없으니까 저 나가서 뭐 싸우면 뭐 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때려라 그러고 말고 그냥 그러는데 그래도 버스에 기수도 좀 있고 그래요. 근데 뭐 그거 갖고 뭘 싸우겠어요, 뭐 하겠어요.
음,
그분들도 또 자기네들 의견이 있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뭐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민주주의는 맞으니까. 예, 뭐 유역 공산당은 아니잖아요.
음,
근데 이제 법에 있는 테두리 안에서 저도 하는 건데 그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그분들의 의견을 따라서 수렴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니까 협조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 좀 이해해 주세요.
아유,
이번 주 토요일 날 끝나지 않겠습니까? 자, 탄핵 쪽입니까?
그랬으면 좋겠네요.
어디십니까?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말씀 못 드려요.
<laughs> 아, 왜 말씀을 못 하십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표정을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당황하시는데 갑자기 이걸 나한테 지금 물어보나고 너무 당황하시는데, 하여튼 어떤 말씀인지 알겠고 그냥 제가 어 해가지고 어떤 아, 대충 소리 저도 제가 측정기 있어서 측정해요.
지금 근데 네,
근데 봤는데 그렇게까지는 예, 조금만 낮춰드릴게요.
조금만 낮추면 돼요, 진짜. 조금만 낮추면 되고.
예.
그래서
금방 저기 또 소리 지르고 있잖아요. <laughs> 이러면 소음 측정이 기준치가 안 돼 버리잖아요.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서 이게 이게 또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고 또 오래 하실 거잖아요.
<laughs> 예. 그죠, 그죠.
끝날 때까지. 근데 똑같은 게 계속 반복되니까 이 주민분들도 힘 그래서 말씀
예. 그죠, 그죠. 전화하면 그렇게 말씀해요. 후크송이라고. 후크송 유행이지 않냐. 후크송이라고 생각하고 들으시면 후크송이다. 개념을 바꾸면 생각이 바뀐다. <laughs> 죄송해요.
아, 아,
<laughs> 하여튼 협조 잘 할게요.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죠. 네, 제가 조금, 조금 줄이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경찰 그 경비과에서 어 배경소음, 아니 그 집회 소음 때문에 뭐 이제 조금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제 집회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모르는 줄 알고 처음에 와서는 제가 좀 소리를 좀 위반했다. 그래서 크니까 소리를 줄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어 그러면은 저랑 측정을 하자. 아니 근데 저는 만약에 제가 문제가 있으면은 협조해야 된다고 생각해 해야 돼요. 등가 소음도 기준표라는 게 있어요. 그거 국가에서 정해 놓은 거거든요. 이 데시벨은 넘기지 말아라라고 한 게 정해 놓은 거예요. 그럼 그건 넘기지 말아야죠. 그거는 국가에서 하라고 한 건 지키면서 해야죠. 저는 항상 합법적 집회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요게 가끔 제 버스 누가 와가지고 발로 차기도 하고 그래요. 바, 안에서 봐요. 무서워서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그 사람들하고 싸움밖에 더 하겠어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의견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무조건. 저는 제 의견이 있을 거고. 그러면은 충돌 상황밖에 벌어지지 않는데 저는 사실 그거를 원치는 않아요. 그분들의 의견은 그래 막 남의 차를 발로 차는 건 좀 말이 안 되고 좋지 않은 행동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런다고 나와. 뭐 뭘 하겠어요? 뭐 재물손괴로 신고를 하고 그분 경찰서 끌려가고 저랑 막 언성 높이면서 싸우고. 아 저도 싸움 잘해요. 뭐 목소리도 커요. 아유 목소리도 크고 어 말빨도 안 밀릴 자신 있고요. 뭐 이런 거 갖고 웃기긴 하지만 아 있어요. 근데 그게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똥은 원래 피하는 거예요. 같이 싸우면 깽값만 나가. 예. 그래서 그냥 민주주의 공화국이다. 우리가 외치는 게 뭐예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상대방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생각을 아직 우리처럼 바꾸지 못한 거겠죠. 그 과정에 있을 거고 조금 더 지나다 보면 그 과정이 생겨서 우리 쪽으로 우리처럼 바뀔 수도 있고 우리처럼 탄핵을 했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그 생각이 다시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존중해 주면서 해야 되는 게 원래 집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회도 한쪽의 기준이고 어떤 모든 사람은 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그죠? 그래서 방금 경찰이 왔던 것들도 어 제가 조금 잘 말씀드렸고, 원래 중복소음이 여기 해당돼서 사실 집회 소음에 대해서 제재를 하면 안 되는 안 돼요. 근데 제가 조금 잘 말씀드려서 어, 어, 협조하겠다고 했고, 뭐 그런다고 아 그런 게 어딨냐 나 무조건 하겠다 이러면 또 서로 좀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잘 알아듣게 제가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 잘 했고요. 예. 그래서 잘 설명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분들도 뭐 이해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국회 앞에는 아직까지는 한 바퀴 뭐 킨 김에 한 바퀴 좀 돌까요? 그래서 국회 앞에는 이렇게 내란수괴 윤석열, 어 이거 보세요. 막 이런 거 막 다 있고 이게 막 버스, 버스 주변에 막 있고. 예. 그래서 이렇게 경찰차들 이제 집회 시작하려고 그러니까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집회 이제 시작하면 또 그거 될까 봐 나와 있는 것 같고. 예. 에휴, 열네 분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네, 국회의사당 바로 보이시죠? 오늘은 좀 세로로 찍고 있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너 가로로만 너무 찍지 말고 좀 세로로도 한 번씩 찍으라고 해서 지금 세로로 찍고 있는데, 여기 지금 뒤에 이제 또 오늘 집회할 거 무대 설치 중입니다. 이따 또 좀 이따 일곱 시부터 집회를 또 하겠죠. 매일 이 장소에서 하고 있는데 아마도 내일은 여기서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일정들이 자꾸 바뀌고 현장들 상황 때문에 자꾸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저도 확실하게 뭘 모르겠지만, 예, 그럽니다. 하여튼 경찰분들하고 잘 말씀 나눴고요. 어, 별일 아니었어요. 잘 해결했고, 어, 지혜롭게 잘 현명하게 잘 말했습니다. 네, 그래도 아는 게 힘이에요. 집회에 대해서 공부하고 알아놓으니까 경찰들하고 얘기해도, 예, 어, 경찰들이 협조해 주세요라고 말 바꾸잖아요. 어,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어, 요구에서 협조로 바뀐 거죠. 자, 저희가 그래서 좀 잘한 것 같고요. 예, 메이비님 감사해요. 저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경찰들하고도 사실 저는 싸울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예, 뭐 경찰분들도 사실 고생하시는 건데 굳이 싸울 필요가 있나. 그분들도 뭐 일부러 저희한테 그러겠어요. 위에서 시켜서 하는 거지. 뭐 우리가 싫어서 그럴 분이 어디 있겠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경찰에 있으신 분들도 솔직히 어 경찰에 계시는 분도 저 잠깐 한 몇 분이야. 지금 십삼 분, 십오 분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예, 라이브 많이 하고 이러니까 목도 아프고 좀, 어, 또 할 일들도 하고 해야 되니까. 예. 국회를 보시면서 잠깐 얘기하면서 소통하고 끝낼게요. 이거 그래도 집회 이거 좀 킬게요. 키고 좀 시끄러워도. 예. 잘 들리나요? 제 목소리 잘 들리면은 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일. 아, 네. 그래서 이게 여기서 지금 집회라는 거를 어, 정리할게요. 정리해드리면 집회를 뭐 소음 측정이 기준에 대한 게 되지 않아요. 등가 소음 측정 기준표라는 게 있는데 원래 집회는 양쪽에서 같이 하는 게 되면 중복 집회라 그래서 중복 소음 측정은 법적으로 기준에 어긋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저렇게 오셔서 뭐 소리를 뭐 어떻게 해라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는 구-, 여기가 공간이었는데 말씀하셔서 잘 지혜롭게 말씀 잘 드렸고요. 아는 상식선에서 뭐 제가 뭐 이렇게 뭐 변호사나 뭐, 뭐 판사 이런 검사 이런 사람도 아니니까 아는 선에서 잘 법적인 거 테두리에서 말씀 잘 전달 드렸더니 어, 협조라고 말 이를 다시 해주셔서 알겠다 협조하겠다고 했고, 협조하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어떤 분들은 아 그냥 틀어라 왜 그렇게 틀으냐 왜 자신감 뭐 이렇게 말씀하시던, 저는 평화로운 집회가 결국에 우리가 또 멋있는 자, 역사의 한 장면으로 남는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무조건 나쁘게만 한다는 거 좋지 않아요. 경찰들이 저는 건들면은 강압적으로 저한테 한다 그러면 저도 경찰들하고 싸워서 말했잖아요. 구속 당하더라도 할 거예요. 그거 두렵지 않아요. 저는 제 주변 사람들 다 알아요. 구속될 거 생각하고 이거 언론사 만들었고 구속되면은 다시 나와서 할 거예요. 그 정도 각오로 하고 있어서 그건 두렵지 않은데 굳이 충돌 상황은 만들 필요 없고 경찰들도 존중해주자. 한마디만 하고 싶으면 경찰분들이나 군인분들도 존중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이 시켜서 하지 일부러 그러시겠어요? 그러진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존중해 주시고 조금 음 이렇게 좀 마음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는 뭐 보면 뭐 어 감기 조심하세요도 말씀드리고 하긴 하는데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잠깐 경찰이 와가지고 좀 채증 겸 해서 찍은 거예요. 예, 찍었고요. 이따가 또 저녁에 집회 현장에서 찍거나 또 방송 키거나 할게요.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 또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같이 동참해 주시고 같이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종할게요. 감사합니다. 바이. 메이비님 바이요. 바이 한번 남겨주세요. 네, 저녁에 봐요. 네.
불법계엄 윤석열을 체포하라.